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사장은 지금 봄을 맞이할 마음의 준비와 옷과 모든 게 준비됐는데 날씨가 아직까지는 많이 춥다, 그죠? 아직까지는 춥기 때문에 오늘 소개시켜드릴 옷은 가디건이긴 하나 나중에는 외투로 갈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봄마다 모든 가정집에 언니 가디건이 제일 많이 입잖아요, 그죠? 근데 가디건이 너무 가디건스러우면 트위드가 예쁜 가디건이 정말 많이 났어요. 배색이나 그런 거. 근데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갔는데 요거는 지금 춥기 때문에 속지로 다 잠갔을 때 코트 속에 입었을 때 좀 도톰해요. 짜임이 얇진 않아요. 그래서 이게 봄에 입으실 때는 완전 외투로 가셔야 돼요. 다 잠갔을 때 스카프 안에 목걸이 심플한 거, 나 답답한 거 싫어하시면은 스카프 안 하셔도 되고, 요게 외투로 가셔도 될 만한 짜임의 굵기를 소개시켜 드리고, 여기서 추우니까 우리 어때요? 코트 안 사봐 원투도 있고 뭐 다 들어가거든요. 롱코트 요런 거 딱 입으시면 돼요. 기장이 길지 않아요. 아, 예전에는 기장이 좀 길었으면 좋겠다, 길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가디건은 말 그대로 안에 뭘 덮을 수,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길 필요가 없고요. 이 짜임이 조금 힘 있는 제품을 길이가 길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언니? 할아버지 가디건 되고, 길이가 엉네 요렇게 올라오기 시작. 길면 할아버지, 중간 올라오면 아줌마야. 짧아줘야지 스타일리시하게 요즘 입는 옷처럼 이렇게 하고, 짧다 싶으면 이렇게 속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또 그 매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제가 작년에 가을 가디건을 티처럼 입는 게 대유행을 칠 거라 생각하면서 제가 앞에 속에 옷을 되게 많이 소개시켜 드렸어요. 그 전까지는, 그 해 전까지는 가디건을 크게 파는 집이 아니었어요. 아예 십 년 전을 거슬러 가면 가디건 물론 많이 팔았겠지만, 제가 작년에 소개시켜 드릴 때 언니들한테 가디건을 더 입으라고, 티처럼 입는, 유행할 거라고 했는데, 지금은 가디건이 티처럼 갔다가 외투가 되는 이런 시점이었기 때문에 요게 맞아요. 길이감이 짧다고 거부반응 있을 필요 없는 게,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는 오 센티미터 봄 버전의 찰랑거리는 원단에 요게 카키 버전, 아, 영그린 카키야. 영, 그 카키를 진한 카키 절대 아니거든요. 이제 약간 민트빛이 살짝 도는, 저희가 부르게는 올려놓을 때 카키라고 적어 놓겠지만 볼 때는 거의 민트빛이 살짝 도는 컬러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지금 제가 이렇게 아이보리 크림톤, 이게 또 백색이면은 할머니 같잖아, 그죠? 뭐 할머니 진짜 실 뜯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라서 안 되고, 얘, 내가 이런 짧은 걸 입을 때는 밑에가 확실하게 몸매가 늘씬한 언니들은 사실 여기서 뭐 일자 바지 딱 입으면 게임 끝나. 얼마나 예쁘노? 일자 바지 이쁜 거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맛만 한번 보여줘야 되겠다. 일자 확 깨끗하게 막 딱 입고 있잖아. 블랙진 막 멋진 게 이런 거 많이 하나 입으면 다 끝나요. 근데 내처럼 하, 난 그전 신이 하체를 내한테 너무 많이 줬다고 작적 주지, 그죠? 그러니까 요런 언니들은 밑에 통바지, 청통바지, 우리 로로바지 소개시켜드렸죠. 통와이드도 소개시켜드릴 거죠. 오 센티미터 바지 있죠. 자, 난 바지 안 입어요, 한 손님들. 앞에 포토샵 스커트 소개시켜드렸어요. 그러니까 입기 나름이기 때문에 짧다고 걱정하실 필요 없고, 오히려 짧아야지 훨씬 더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다. 그리고 이 힘이 확실히 이게 독특한 느낌이기 때문에 외투용으로 입기 너무 쭉 가셔도 괜찮아요. 이게 지금 크림아이잖아요. 그죠? 검정도 너무 예뻐요. 검정을 단추를 잠깐 놨네. 조금 있으면 애들이 졸업식 입학식이 뭐 맞물려서 코로나 때문에 뭐, 뭐 들어가지 못해도 그래도 운동장이라도 가 있으면 애들하고 외식도 할 수 있고 이런데, 애들 그런 거 입을 때, 코트 입을 때 물론 코트 깨끗하게 입으셔도 예쁘지만 어디 들어가서 벗었을 때도 예뻐야 되니까 요런 거를 미리 장만 놓으시면 코트 안에 딱 입었다가도 벗어도 되고, 잠갔을 때 느낌 벗어도 되고, 봄까지 왜, 그러니까 가디건, 가디건보다 오히려 자켓으로 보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속지로 입으셔도 되고요. 힘이 있다 보니까 너무 추리한 스타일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나중에 여기 외투까지 어 입으면 약간 트위드 자켓까지 연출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블랙은 블랙스럽게 블랙에 딱 입으셔도 예쁘고, 조금 이따 제가 저희 집에 해마다 히트치는 제일 기본 말만 슬림백에 백일에서 저희는 세미 정장 세미 캐주얼 집 때 뚱 떴다가 짜바 그 뭐지 그런 똥산 바지 스타일이 아니고 요렇게 밑에 좁아지는 자연스럽게 컷이 되는 요 바지 입고 나올 텐데, 요런 식으로 입고 입으시면은 제일 심플한데 가디건 입어서 진짜 어디 맛이 급하게 나온 아줌마가 아니라 차려입은 우아한 느낌, 원피스, 치마 다 어울릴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가디건은 비싼 돈 주고 사기에는 어떻게 생각하면은 와 가디건 뭐 저리 비싸 이럴 수 있는데, 가디건이 만약 좋은 사람은 뽕 뽑습니다. 속지 같다 겉지 같다 다 할 수 있는 거, 이런 게, 이런 게 진짜 좋아. 그리고 또 한번 잘못 벗 피고 이런 거 어떻게 감당하는 거죠? 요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주름 스커트 봄버전 대기 타고 있는 거, 뭐 스커트, 로샤 스커트 이런 거 입을 때 스커트에도 연출하기 때문에 요런 거 저 가디건 지금 빨부터 잘 팔고 있으니까 우리 언니들 저 요거 가디건 이런 거 하나 샘플부터 제가 몇 개를 시켰겠어요. 몇 개를 받아봤겠어요. 요거 딱 소개시켜주면 심플하게 가려고 여러 가지 소개 안 하고 요거 딱 하는 거라서 트위드 중에서 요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크림 검정 소개시켜드립니다. 언니들 소개시켜드리고요. 그리고 크림 검정 소개시켜드리고 여기에서 빨리 요것도 가디건의 또 얇은 버전. 요게 이제 앞에 거는 제가 이제 오픈도 되고 잠궈도 되는데, 여기 트위드가 조금 시중에 많이 나왔지만 제가 지금 있는 거는
그 아자 돈 넣었대 칠십구만 이천 원.
요거를 all black으로 입으셔도 예쁘고, 검정을 입는다면 어이구야
광고 저거 공간하던데.
어이구야. 요거는 이걸 보여드리려고. 요게 어 너무 이 가슴 너무 섹시한데 지금 네. 그죠? 웬간하면 이런 느낌 안 납니다, 언니들. 다들. 이 가슴 갑자기 입고 나니까 너무 야한 느낌이 드노. 자, 언니 요게 단추가 오픈이 되는 스타일이야. 근데 저는 지금 티처럼 보여드리려고 보여드린 거예요. 요게 원래 벌어집니다. 서사장이 뱃살이 많아서 이거 벌어진 것 같은 착각이 들지만 영향 있죠. 요만큼 벌어져야 될 거야. 내가 지금 더 많이 벌어지는 거지. 근데 요거는 모델들이 입어도 약간 벌어지는 이 느낌. 그래서 치마하고 요런 거나 통바지 요런 거 때 배색으로 독특한 스타일을 입으라고 나온 거라서 제가 검정 입고 있어요. 스판 진짜 좋아요. 이런 건 스판 없으면 단추 다 벌어져 가슴 진짜예요. 요 단추 사이 안 벌어지잖아요. 그죠? 지금 아무것도 안 입어서 이 사이 안 벌어져요. 그만큼 옷의 밀착감이 좋다는 반증이에요. 이게 단추나 이런 거 입었을 때 딱 입었을 때 딱 붙어줬는데 이 사이가 벌어지면 이게 단추가 그러니까 페이크가 아니고 진짜 오픈이 되는 제품인데 이게 안 벌었다는 거는 이 원단에서 말해주는 이 밀착감이 그만큼 좋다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 몸이 일자가 아니잖아. 가슴이 약한 언니도 큰 언니도 있어. 약하면 덜 벌어질 수 있지. 근데 있다면 더 벌어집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봐봐요. 다 막혀있잖아요. 사이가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만큼 이게 실제 착용감을 제가 설명드리기는 어려운데 이게 그만큼
저거 바로 바로 먹거든. 엄청 비쌉니다.
착용감이 멋지다는 거예요. 멋지다. 착용감이 이게 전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 일하는 직장 언니들이 아 이거 이거 이래 가슴 패가 어떡하노 하면 어 뭐 되게 큰 언니 아니고서 많이 이런 느낌 나오겠나? 그죠?
너무 비싸가지고.
그리고 이런 언니들은 이렇게 또 우리에게 탑 같은 거 하나 입으셔 연출하셔도 되고 굉장히 글래머스한 사람이 아니면 이런 느낌 덜 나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대강 일단 한번 연출해 봐 드릴게요. 이런 스카프 하나 살짝 밀어 넣어서 이게 청바지 어? 뭐 이런 거 다 입으셔도 청바지 캐주얼하게 다 입고 다니셔도 예쁘고요.
차라리 그림을 깔았을 거는
어, 약간 치마 같은 거 입으셔도 예쁘고요. 스타일은. 그리고 저는 요거를 사실은 정말 블랙스럽게 입는 게 예뻐요. 저 지금 요 약간 요거 부르기는 카키를 본다 그랬잖아요. 사실 민트에 가까운 칼라 요거 있죠. 요거 입었지만 H 스커트 뭐 이런 거 힙 자연스럽게 커버 이까지 입는 스타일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검정에 검정 입은데 답답한 느낌의 원단 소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검정이 같이 입으셔도 한끗 더 세련되게 예쁜 것 같아요. 스타일은 자체가 되게 이뻐요. 소재 진짜 편해요. 안 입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속지되면서 다 되는데 문제는 이제 색깔이 진짜 예뻐. 핑크, 핑크, 크리마이 이렇게, 크리마이 이렇게.
그리마이 핑크 이렇게 이렇게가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제가 블랙에 블랙 한번 입어볼까요, 언니? 이거 블랙이 블랙 입어도 끝장 예쁘던데. 네, 그런 식으로 입는 게 가장 나는 개인적으로 예쁘더라고요, 스타일이. 이게 와, 이렇게 편한데. 근데 또 가격대도 비싸지도 않아. 막 빨면 됩니다. 힘이 쫀쫀하면서 완전 쫀쫀하면서 스타일 떨어지는 거라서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욕, 욕할 뻔했잖아, 내가.
그리고 이렇게 또 정장 갔다가 또 생뚱맞게 또 뭐 캐주얼 가버리면 우리 언니들 정신 못 차리려나?
깜짝 놀랐네. 삼만,
그래도 그래 가는 게 안 낫겠습니까, 언니? 그죠? 요렇게 한번 입고, 사실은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켓이 지금 너무 많은데 요거는 트위드 앞에 게 주문이 너무 많아서 그거 좀 해결해 보여드리려고요.
막 나요, 이거.
아, 이렇게 살짝
뭐 말하는 거야? 예전에 여기까지, 여기까지 너무
뭐 끝장 이쁘죠? 요거는 매장에서 이미 주문이 나가기 시작하고 저희가 반응 보고 있는 중인데요. 조만간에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언니들 이쁘죠? 살짝 노출돼 저거는 이제 또 간보시라고 해드리고, 지금 또 소개시켜드릴 옷은
오케이, 산다.
너무나 다 예쁜 거라서 오히려 무난한 컬러를 입고 나오겠습니다, 언니들. 어, 잠깐만, 저 셔츠 하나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아이고, 셔츠 입는 깜빡했네. 뭐야. 근데 언니 오늘 셔츠 하나 이쁜 거 있어. 그거 소개시키는 그거 입는 거를 순서를 깜빡했다. 아이고야, 어떡하노. 이래 정신이 없다. 에이, 참네. 그죠? 셔츠 패딩 저거 보여줬어야 되는데. 내가 순서를 찍다가 금방 잊어버렸다. 우야노. 또 우리에게 다음 영상이 있으니까, 그죠? 참고로 매장의 신상은 지금 풀 가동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언니들. 저는 저게 지금 소개시켜드릴 이 맨투맨이 주문이 많을 것 같아서 먼저 보여드리는데, 저는 사실 제일 무난한 컬러를 입었어요. 이게 안 입어 나왔거든요. 이걸 괜히 입었다 싶은 생각이 들고, 색깔이 다 예쁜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이쁘죠? 아, 핑크 뭐 어마무시하게 이쁘잖아요. 그죠? 핑크, 핑크, 요거 그린, 그린 요렇게 하고, 다음에 제가 입은 melange gray로 소개시켜 드렸어요. 바지는 이게 우리 집에서 일자 바지만큼 잘 파는 게 뭐냐면 슬림형 배기예요. 슬림형 배기. 그래서 언니들이 착각할 수 있는데 저희 집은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지금 스몰에서 엑스라지까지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배기라 해서 막 크게 이렇게 뜨고 이런 게 아니고 거의 일자에 가까운 핏인데 밑에가 이제 벌어지지 않고 일자는 이렇게 똑 떨어지잖아요. 근데 여기 밑으로 살짝 이렇게 좁아진다는 뜻이에요.
바지, 배기 바지 위에 이렇게 컸다가 밑으로 좁아지고 이게 아니라 일자에 가, 어떻게 보면 어, 일자인가 그 정도 착각이 들 정도로. 그래서 일자, 정직한 일자, 이거 일자 아니잖아요 하는 손님 있어요. 왜냐면 정말 일자는 언니 말 그대로 쭉 일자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이 그래도 종아리 있고 아무래도 발목이 허벅지보다 굵을 순 없잖아. 그러면 그 폭에 따라서 허벅지와 이 체형에 따라서 이 벌어지는 끝에가 더 뜰 수도 있단 말이에요. 제 말 이해하셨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분명히 일자를 돌락해서 일자를 팔았는데 그 언니가 했던 이거 일자 아니자 부츠컷 아니에요. 그냥 그거는 그 언니의 종아리의 하이팅이 더 심할수록 말은 차마 못하겠는데 우리 이제 세리 언니들은 알고 있어라. 옷가게에서 일자입니다 했는데 이거 일자 아니자 하면 그 언니 정일자는 종아리 하이팅 심하면은 끝이 더 벌어져. 근데 그 판매하는 사람들이 말은 못하잖아요. 상처받을 수 있죠. 마상당하면 뭐야, 그죠? 그러니까 일자입니다. 그것을 마무리하는 거라서 아, 내가 말한 일자는 밑에가 좀 더 좁아지있어요 하면은 이 바지를 하셔야 돼요. 이 바지. 진짜 정말 일자는 쭉 떨어지기 때문에 끝이 붙을 수가 없어. 근데 있잖아, 종아리나 그런 자기 몸매에 따라서 벌어진 강도가 더 심할 수 있어. 그게 일자인 거야. 입었을 때 떨어지는 일자를 스케치북에 똑같이 스케치해서 나와도 입는 사람에 따라서 일자가 더 벌어지고 어 나는 약간 부춘 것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잖아. 그죠? 그 이제 체형마다 다르다는 거. 정일자는 맞아. 그게. 그 요거는 내같이 허벅지가 굵고 밑에가 드, 위에랑 허벅지랑 종아리가 급격히 차이 나는 사람들, 이게 오히려 더 나아, 일자보다. 여기가 여유 있으면서 밑에가 자연스럽게 조금 좁아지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히려 나는 정일자보다 요런 라인이 더 쉽게 모든 일을 소화하기 쉽지 않나. 그래서 저는 그냥 입는 케이스지만 요거를 밑에를 제가 입은 거는 요거는 언니 찐청 할게요. 찐청. 진하다 해서 봄에 찐청을 많이 진하지 않습니다. 요거는 연청이에요. 연청 색깔. 보면 여기 언니 봐봐요. 밑에 살짝 이렇게 좁아지잖아요. 그죠? 요거를 요렇게 살짝 접어서 운동화 같은 거 입을 때 오히려 앵글 같은 거 신을 때 요게 발이 딱 보이게 해서 짧게 입으셔도 굉장히 이뻐요. 사이즈는 스몰에서 엑스라지가 나오고요. 기본적으로 다 힙 밴딩이에요. 입었을 때 밴딩이 요런 느낌, 요런 느낌, 요런 느낌. 그래서 힙도 쫙 덮어, 덮어주면서 캐주얼하게 이런 거 보면 청바지 안에 있으면 아, 나 연청 아이스, 연청 아이스는 아니니까 그죠? 연청이 부담, 부담스럽한 손님들은 요거 하시면 쭉 사계절 다 이용할 수 있으니까 그런 느-, 느낌이 좋으실 것 같아서 소개 먼저 시켜드리고, 물론 일자 부츠컷 다 대기 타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오늘 요렇게 주문 주시면 되고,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옷이 진짜 너무 많은데 지금 정리가 안 돼서 다음 영상에 또 신경 써서 한번 더 올릴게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영상에 또 언니들 찾아뵐게요. 그동안 또 언니 건강하시고요. 늘 영상 애정있게 시청해주셔서 언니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고생하셨습니다.